이혜인님의 새해 첫날의 소망이라는 시의 첫 대목입니다. 가만히 귀 기울이면 첫눈 내리는 소리가 금방이라도 들려올 것 같은 하얀 새 달력 위에, 그리고 내 마음 위에 바다 내음 풍겨오는 푸른 잉크를 찍어 희망이라고 씁니다. 새해를 맞아서 새 달력을 꺼내 걸면서 시인은 그 위에 그리고 그의 마음의 첫 페이지에 희망이라는 글씨를 쓰므로 새로운 시간을 시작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느 고등학교 졸업반에서 선생님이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흰 도화지를 칠판에 붙이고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이것이 누군가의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나름대로 제목을 붙여보세요. 한 학생은 거기에다가 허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도 여전히 아무것도 없다면 얼마나 허무한 것이냐는 것이죠. 다른 학생은 불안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랍니다. 또 다른 학생은 희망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또 무슨 그림이 그 흰 도화지에 그려질지 기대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새해 달력의 첫 장, 여러분의 마음에 아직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빈 도화지에 어떤 제목을 붙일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에 제목을 붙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무기력, 절망 이런 말이 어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활동하던 때는 유다가 망해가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안으로는 부정, 부패, 타락한 신앙, 기근과 전염병, 밖으로는 바벨론과 같은 외세의 침략 때문에 바람 앞에 촛불 같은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요시야같이 훌륭한 왕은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했고, 그 뒤를 이은 여호아하스는 애굽에 납치당했고, 여호야김 왕은 백성들을 못살게 구는 폭군으로 살다가 결국 바벨론에 끌려가서 비참하게 죽었고, 그 뒤를 이은 여호야긴은 석 달 만에 바벨론에 잡혀가 버렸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앞으로 두 눈을 뽑히고 쇠사슬에 결박되어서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갈 운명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레미야 자신의 형편은 어떨까요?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다 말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40년간 선지자로 활동했습니다.
유다의 죄악을 경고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민족의 비참한 미래를 예언해야 했기 때문에 그는 울기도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가 아닙니까? 하지만 현실은 그의 이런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돌아온 것은 핍박뿐이었습니다. 유다에 대해서 불길한 것만 예언하는 그를 사람들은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를 매국노라고 비난합니다. 같은 선지자들까지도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은 거짓이라고 매도했습니다. 기어이 사람들을 보내서 그를 암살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위대 뜰, 죄수들을 가두는 곳에 감금되어 있는 것이죠. 다시는 예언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 만나서 말씀을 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이라고 얘기하죠. 언제 풀려날지 기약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누군가에게 이런 상황이 그려진 그림을 보여주면서 제목을 붙이라고 한다면 분명 무기력함, 절망감이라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예레미야 자신을 봐도 또 나라의 형편을 봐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바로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그것도 그 말씀이 두 번째로 임하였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의 눈에 절망적으로만 보이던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때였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지난번만 아니라 이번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다는 걸 확인하는 때였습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때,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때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문득 오래전에 읽었던 책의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가장 절망적일 때 가장 큰 희망이 온다는 그런 제목의 책이었습니다. 다시 그 책을 펼쳐봤을 때 이런 짧은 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벼랑 끝으로 오세요. 싫어요. 떨어질 거예요. 벼랑 끝으로 오세요. 싫어요. 떨어질 거예요. 그들은 벼랑 끝까지 갔다. 그가 밀었고 그들은 날았다. 아마도 외국 시를 이렇게 번역해 놓은 것 같습니다. 벼랑 끝, 절벽, 흔히 절망적인 상황을 말하고자 할 때 이런 말들을 종종 쓰지요. 요즘에도 무슨 무슨 절벽, 무슨 무슨 절벽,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벼랑 끝에 서면 누구나 떨어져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 글은 그 벼랑 끝에서 그들이 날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벼랑 끝이라고 다 떨어져 죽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벼랑 끝이라는 곳이 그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곳이 되기도 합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다는 것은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그의 민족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평안할 때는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위기의 순간에 들려옵니다. 여러분, 도시에서는 좀처럼 밤에 별을 보기가 힘들지요. 공기가 좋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밤에도 너무 빛이 많아서 너무 밝기 때문이 아닙니까? 시골에 가면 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별이 시골이라서 더 유난히 많은 건 아니죠. 어둡기 때문에 별이 더 잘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어둠이 찾아온다면, 이 세계의 역사에 어둠이 찾아온다면 어쩌면 그때가 별을 보게 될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평소에 들려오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인 것이죠. 귀 기울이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에 더 가까이 귀를 기울여야 할 때라는 겁니다. 혹시 벼랑 끝에 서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이제 내가 날개를 달게 되겠구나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 어둠이 짙어졌습니까? 그렇다면 별 볼 일 없겠구나가 아니라 별 볼 일만 남았구나, 이제 별이 보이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겠구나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있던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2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하나님은 그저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남이 계획해 놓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친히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을 3절에 의하면 크고 은밀한 일이라고 합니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크고 아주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될 거란 얘기죠. 은밀하다 하는 말은 본래 요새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새가 어떤 곳입니까?
아무도 들어올 수 없도록, 어떤 적군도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들어진 성벽이나 지형을 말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은밀한 일이란 지금까지 아무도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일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요새와 같아서 아무도 그 속에 들어와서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알지 못합니다. 그런 일이 뭡니까? 이스라엘이 포로로부터 해방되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역사에서 사라졌던 나라가 다시 회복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망했던 나라가 다시 회복되는 것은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포로가 되어서 세계 곳곳에 흩어졌던 민족이 다시 돌아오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나겠다는 거지요. 어쩌다 우연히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만드시고 또 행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실제로 70년 뒤에 성취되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의 세력은 너무도 강력해서 그렇게 크고 강한 나라가 망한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는 다 망해도 바벨론은 결코 해가 지지 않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지요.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일어나더니 바벨론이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합니다. 성벽을 다시 쌓고 나라를 다시 세웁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은 그때만 역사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시위대 뜰에 갇힌 예레미야에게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2024년 바로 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크고 은밀한 새로운 일을 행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하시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을 그것을 보기 위한 조건이라는 얘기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면, 기도하면, 하나님께 구하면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겠다는 것이죠.
어느 목사님의 글을 읽다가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미국에 유학 간 딸이 무슨 고민이 있었는지 이른 아침에 엄마에게 전화를 했더랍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엄마는 너무 힘들 때, 아빠한테도 우리한테도 할머니한테도 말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요? 아마 깊은 고민거리가 생겼던가 보죠. 친구들한테도 누구한테도 얘기 못하고 혼자서 끌어안고 고민하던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묻는 거죠. 엄마, 이런 일이 있을 때 엄마는 어떻게 했어? 그러자 엄마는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그래서 엄마는 기도해. 그래서 엄마는 기도해. 짧지만 이 안에 엄마의 간증이 들어있는 말 아니겠습니까? 엄마도 너희들 키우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구에게도 말 못할 어려운 일들, 고민거리들 수도 없이 마음에 끌어안고 살았는데 그때마다 엄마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엄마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하셨지. 그래서 지금도 엄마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해. 바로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엄마는 기도해. 여러분 다 기도하는 분이신 줄로 압니다마는 그러나 새해에는 더욱 기도하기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그거 은밀한 일을 보게 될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명심할 것은 그렇게 기도할 때 열린 마음으로 응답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그런데 그 응답이 어떻습니까? 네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 응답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한 대로가 아닙니다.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구한 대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지요. 그래야 응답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구한 대로 생각한 대로 되지 않으면 응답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 그렇게 생각하고 낙심하곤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가 이렇게 생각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일을 이루시려는가 보다. 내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크고 은밀한 일을 시작하시려는가 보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동물 대부분은 자기들의 모습에 만족했답니다. 하지만 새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가만 보니까 다른 동물들은 다 다리가 넷씩 있는데 자기들은 두 개밖에 없는 거지요. 그것도 가늘고 아주 볼품이 없습니다. 게다가 등 위에는 거추장스러운 짐이 두 개나 떡하니 얹혀 있었습니다. 새들은 이것이 마음에 들질 않아서 하나님께 와서 이렇게 따졌다지요. 하나님, 다른 동물들한테는 다 다리를 저렇게 튼튼한 다리를 네 개씩 주셨으면서 왜 저희들한테는 이 빈약한 다리 두 개밖에 없는 겁니까? 게다가 그 두 다리로는 버티고 서 있기도 버거운 무거운 짐까지 어깨에 얹어주셨으니 우리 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그 이야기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하셨답니다. 얘들아, 네 등에 있는 건 짐이 아니라 날개니라. 그 날개를 펴고 하늘을 높이 날아보거라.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아니지만 아마 그럴 수도 있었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랬습니다. 새의 등 위에 있는 것은 짐이 아니라 날개였던 거지요. 다리가 가늘고 가벼운 것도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늘을 높이 날기 위해서는 몸무게가 가벼워야 했거든요. 어쩌면 새들은 자기들에게도 튼튼한 다리가 넷이 있기를 구했겠죠. 아니, 다른 동물들보다 더 튼튼한 다리를 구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가늘고 볼품없는 다리 두 개가 다였습니다. 게다가 어깨는 무거운 짐까지 붙여놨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들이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놀라운 모습으로 만드신 겁니다. 다른 동물들은 아무리 튼튼한 다리가 넷씩이나 있어도 하늘을 날 수는 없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하늘을 나는 놀라운 능력을 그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더 뛰어납니다. 나의 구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열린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크고 은밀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저희 교회가 새성전 건축하고 곧바로 사랑의 빵 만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나누라는 사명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 나눌 때 하나님께서 복을 더 부어주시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도시락을 배달하다가 이게 보니까 밥이라서 쉽게 상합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두고 먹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밥으로 하지 말고 그래도 며칠 좀 뒀다가 드실 수 있도록 빵으로 하면 어떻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우리 교인들 가운데 어느 분이 최고급 제빵 설비를 기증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지역의 독거노인들과 어려운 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이 오븐을 가동할 때 보니까요, 조금 있으니까 오븐에서 삑 소리가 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건 뭐가 잘못됐나? 고장났나? 이게 터질라 그러나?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삐 소리가 고장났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타이머에서 나는 소리예요. 빵이 다 됐다는 신호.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빵이 다 익었으니까 꺼내서 갖다 먹으세요. 그런 신호죠. 그걸 알고 난 뒤부터는 오븐에서 아무리 크게 삐 소리가 나도 놀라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빵 먹을 때가 됐거든요. 이제 따끈따끈한 맛있는 빵이 나올 시간이 됐다는 걸 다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때로는 그런 게 아닌가 합니다. 살다 보면 어디선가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경고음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두렵게 합니다. 때로는 당황하게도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보다 더 큰 손으로 우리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면 우리는 이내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이 시작되겠구나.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모두가 절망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희망을 말씀하십니다. 올 한 해 아직은 비어있는 여러분의 우리 모두의 인생 도화지에 뭐라고 제목을 붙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앞에 놀랍고도 은밀한 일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수면 위에 운행하시던 성령님께서 우리 인생 위에도 운행하시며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올 한 해가 바로 그와 같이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축복의 해, 은혜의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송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